우리의 사명은 그 아버지를 향해서 윤정 선교사가 절규했던 그런 그 안타까움, 영혼구원의 절실함, 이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지 않느냐 그러죠. 로마서 5장 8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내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나에 대한 사랑을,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이 확증을 내가 가지고 이 땅에서 떠나서 천국으로 가도록, 내가 확신을 가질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이 그 확신을 가지고 천국 가도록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우리의 책임이다. 그렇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입니다. 예수님이 찔리심은 나의 허물을 인하며 예수님이 상하심은 나의 죄악을 인함이라. 예수님이 징계를 받으심으로 내가 평화를 누리고 예수님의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입었도다. 나는 양 같아서 내 길로 갔지만 여호와께서는 나를 위해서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죄값을 다 지불해 주셔서 믿는 자에게 영생을 주시고, 이 확신을 가지고 내가 구원받았으면 다른 사람 구원받도록 윤정 선교사의 그 열정, 아빠를 지옥에서 건져내는 그 큰 도전, 절규, 오늘 우리가 배워야 합니다. 새롭게 각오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죽은 것 같아도 그 청각을 마지막까지 남겨놓으셨어. 왜 그래요? 마지막까지 복음을 듣고 구원 얻는 그 역사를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루를 천년같이, 천년을 하루같이. 그래서 눈을 부릅뜨고 나 예수 믿기로 결단했다. 그리고 천국 가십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그 열정을 우리도 발휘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합니다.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멸망치 않고, 멸망은 뭡니까? 지옥 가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십니다. 그 사명, 그 열정으로 한 사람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의 삶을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도전합니다. 감사합니다.